Hello everyone, all of my Facebook and YouTube friends. Uh, I'm here at the Chungbuk Province and Je Cheon City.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페이스북 친구 여러분. 네, 저는 어, 한방, 한방과 의병의 도시 제베리아 제천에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문화의 거리고요. 어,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급 이렇게 좀 모셨습니다. 어, 어디서 오셨나요?
네, 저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서
아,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
어, 서울에서 이렇게 제천 오니까 어떤가요?
아, 네. 생각보다 이렇게 조명이 예쁘게 되어 있어서 되게 로맨틱하고 이쁜 것 같아요.
네. 네. 아, 남자친구랑 안 오신 거 후회되겠어요.
네, 좀 후회되네요.
<laughs> 어, 바로 여기에서 제이 회 어, 제천 겨울 왕국 축제 페스티벌 시즌 투가 시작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약과에 불과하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어, 또 중앙공원이라고 있는데 이 거리를 좀 누구에게 제일 좀 권유 안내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서울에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서울이랑 제천이랑 멀지 않아서 한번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모셔오세요.
네네.
<laughs> 우리 제천 시장님 좋아하실 겁니다. 뿐만이 아니라 여기 앞에 있는 이게 어, 중앙시장이에요. 네, 중앙시장이고 저쪽 가운데 있는 게 내토시장, 저 끝에 있는 게 동문시장이라고 해가지고요. 제가 꼭 안내해드리고 싶은 게 어, 여기 중앙시장의 어, 전통시장을 꼭 한번 좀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흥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흥정할 수 있고요. 네, 여기 이렇게 여기에 오시면요, 마음의 문이 그냥 확 열려요. 그냥 이렇게 바삐 지나가시는데 제가 이렇게 인터뷰 요청하시니까 그냥 네, 바로 오케이를 해주셨어요. 네, 어, 이 방송을 보시고 있는 유튜브, 페이스북 친구 여러분들, 어, 십이월 이십 어, 제천 겨울왕국 페스티벌 시즌 투 오셔가지고요, 어, 젊음과 낭만을 만끽하시고요, 좋은 추억 만드실 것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유튜브 방송 보면서 이걸 보실 분 친구들에게 제천 이 거리 자랑 한마디만 해주세요.
얘들아, 생각보다 <laughs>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로맨틱하다. 너네도 남친이, 남친 데리고 한번 놀러 오면 좋을 것 같아.
남친과 꼭 오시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Uh, hello everyone, all of my Facebook and YouTube friends. Uh, I'm here in the Chungbuk province, the Je Cheon City, and here's 중앙 Park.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페이스북 친구 여러분. 네, 저는 제베리아, 네, 제천에 있습니다. 이곳 제천에서는요, 네, 내일 모레 드디어 시작합니다. 뭐가? 겨울왕국 제천 페스티벌 시즌 투가 시작이 됩니다. 네, 제 어, 양옆에는요, 아우, 잘생겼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우리가 너무 잘해. I'm so proud of you because you speak Korean very well.
Wow.
어, thank you. 어, 우리 여기에 오시는 분은 어, 유타, 그리고 여기는 어제 어, 한국을 처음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또 제천도 처음이고. How was your feel in Je Cheon?
Oh, very, very nice. Very, very, I already feel the love of every person that I've seen here. I just love this place so far. Very much.
네, 너무 좋고요. 너무 막 사랑스럽고 like hometown.
Yes, especially, no, no, especially, I'm not lying.
Really?
<laughs> I'm not lying. Portland, Oregon, exactly like Portland, Oregon here.
네, 오, 오리건의 오리건주에서 오셨는데 오늘 어, 제천 왔는데 because of you, because of you, we are like make this, be happy.
Yes, yes, I'm very happy.
It's for you. It's for you.
<laughs>
Welcome to you.
It's a welcome party.
Oh, <laughs>
야, 여러분 어, 내일 모레 십이월 이십 어, 우리 제천 겨울왕국 페스티벌 시즌 투가 디제이 디오씨를 시작으로 어, 시작을 합니다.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우리 제천으로 많이 오셔가지고요, 연인과 친구와 그리고 부부가 많이 오셔가지고 사랑 뿜뿜 네, 넘치시게 간곡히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Uh, I will introduce uh, 중앙 Park. Uh, let's go together.
Okay. Okay, let's go.
Okay.
Do it.
자, 가보실까요?
갑시다.
Hey. English.
Uh, I learn English, the uh, American.
Oh.
어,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이곳은 어, 마녀의 집이라고 해가지고요. 어, 정말이지 마녀가 있는지 확인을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우리 두 선교사님들과 함께 어, 중앙공원에 있는 마녀의 집에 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있는 이곳은 어, Witch House.
좀 무서운데요?
<laughs> 네, 마녀의 집이 되겠습니다. 어, 정말 우리말 너무 잘해요. Where did you learn Korean?
In Korea, of course.
어, 우리 한국에서 배웠다고 합니다. 어, 이 미국의 우리 몰몬 우리 어, 선교사님은요, 자신의 사비로 벌어서 한국에 나오셔가지고요, 어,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Yeah.
어, what's your name?
My name is Elder Worthington.
Elder Worthington. Nice to meet you.
Yes. Nice to meet you.
Yeah. Uh, how long have you been in Je Cheon?
I've been in Je Cheon for about four months.
그러면 제천에는 어, 사 개월 살았고요.
About four months.
Why? Why we have to come in Je Cheon? Explain to me.
Hmm, why, why did they have to come to Jecheon?
제가 왜 올겨울 꼭 제천을 와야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달라고 했습니다.
Well, you see, it's 'cause Jecheon's the best.
제천이 최고래요!
Jecheon's the best. <laughs> It's, it's a little bit cold, I won't lie.
<laughs>
It's a little cold in Je Cheon, but it's super beautiful, all the mountains all around.
어, 어, 제천이 좀 춥지만 정말 super beautiful, 아주 아름답다고 합니다. 어, 정말 정말 여러분 와보세요. 네, 자연치유 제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That.
What else?
What else?
어.
Um, the people, people are amazing.
How about, how about the people? 응.
They're all super nice.
<laughs> 아우, super nice.
Um,
사람들, 아우, 화끈하대요. 좋대요. 네.
네, 제가 한국말 잘 못해도 그 본 사람들이 자, 잘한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좋죠.
<laughs> 잘해요!
<laughs>
네. 우리말도 그냥 다 알아듣는 거야! 다 알아듣는 거야! 네, 이렇게 토닥여 주면서, 네, 그래서 I, I wish to uh, invite your friend to come to Je Cheon and enjoy the uh, Je Cheon Winter Festival.
Of course. Yeah, everyone come to Je Cheon for the Winter Festival. Maybe you'll see us. That'll be super cool. 어서 오세요.
Yes, I'm gonna, I'm gonna guarantee you're gonna be a wonderful, great, fantastic time in Je Cheon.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Wow, what a wonderful castle. Can you see? Can you believe it? Wow, 여러분, 제가 보고 있는 뒤에 있는 이 성이 바로 제천 Winter Castle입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어떻게 스마트폰으로 인증샷 찰칵 하고요. 저 마녀 찰칵 하고요. 그리고 어, 우리 제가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내토 시장이라든지 중앙시장이라든지 동문시장에서 어, 식사하신 영수증 만원권을 가지시고 여기 중앙시장에 가시면은 행운의 포춘 쿠키를 어, 교환해 드립니다. 그 쿠키에는 꽝이 없어요. 네, 그래서 금반지 건져가시기를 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겨울 집에 있으면 손해예요. 이럴 때는 나와야 돼요. 네, 어디로? 제천으로. 왜? 겨울 제천 축제가 있잖아. 여러분 여기 오시면요, 엘사, 엘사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애나 당연히 있겠죠. 여러분 제천 겨울왕국 페스티벌 시즌 투에서 만나요.
겨울왕국 제천 페스티벌 시즌 투에 놀러오세요.